앉으세요. 주여 삼장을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 저들이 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오늘 그냥 보내지 마시고 저들의 아픈 심장을 그대로 하나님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매달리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만난 그들 귀한 은혜가 저들에게 있게 하여 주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질병이 사라지게 하시고 병마가 물러가게 하시되 하나님, 아픈 사람 마음을 그대로 왔지만 하나님 그냥 보내지 마시고 하나님 저들을 만져주시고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가슴이 아픈 자 있습니까? 하나님 만져주시옵소서. 질병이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병마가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저주가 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의 말씀이 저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찬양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이 마음이 녹아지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모든 질병이 사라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귀신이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아 사라져라, 병마야 물러가라, 저주야 끊어질지어다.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권능으로 저들이 하나님 함께 하셔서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하시며 하나님 복되게 하셔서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불받고 정말 불받는 은혜가 있어 저들이 불을 받게 성령의 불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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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불 불 강력한 불이 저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강력한 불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 기도 제목을 왔습니다. 하나님 치료하시고 역사하소서. 오직 예수의 말씀으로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가슴 아픈 있습니다. 허리 아픈 사람이 있습니다. 허리 아픈 것 질병이 떠나게 하시고 병마가 물러가게 하시고 저주가 끊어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저들이 은혜 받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질병이 떠나게 하소서. 오늘 기도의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은 기도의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머리 아픈 자 있습니다. 치료하여 주옵소서. 질병이 사라지게 하시고 병마가 물러가게 하시고 저주 끊어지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하소서. 생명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 귀신 떠나게 해주시고 병마가 물러가게 하셔서 오직 예수의 권세가 저들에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소서.
예수로 인하여 질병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병마가 물러갈지어다. 하나님, 아픈 상처 있는 자들 그대로 치료받게 하시고 저들의 신명이 만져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큰 은혜 역사하시고 불같이 역사하시고 큰 은혜 역사하셔서 불같이 역사하셔서 방언을 말고 기도하세요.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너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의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며 여전히 계신 주, 뒤돌아보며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걸어라, 너를 도 불 받아라, 불, 불 받아라, 불, 셔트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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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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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이 발전하 손, 툭, 불, 이렇게 바다에 사람을 그러는 어디
불 받아라, 불, 불 받아라, 불, 셔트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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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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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이 발전하 손, 툭, 불, 이렇게 바다에 사람을 그러는 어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망해 있는 것 다시 영적 각성이 안에 일어나야 될지어다. 저주가 끊어지며 질병이 떠나가며 병마가 물러갈지어다. 어둠의 권세는 싹 물러가라. 오늘 시간 질병이 떠나가고 모든 병마가 물러가며 저주 끊어지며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 될지어다. 하나님의 권세가 저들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방법이 저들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영광이 저들에게 나타날지어다. 어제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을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큰 힘이 저들에게 임하게 하여서 어제 예수의 권세가 저들에게 하여서 오늘 이곳에 왔는 모든 분들이 은혜 받으시고 모든 하나님 앞에 넘어지고 자빠진 모든 분들이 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모든 질병이 떠나갈지어다. 불치병이 사라질지어다. 영적인 병이 회복될지어다. 하나님의 첫사랑이 회복될지어다. 하나님의 권능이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권세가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있을지어다. 어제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이미서들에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 어둠의 권세들이 물러가시고 저주를 끊어주라. 귀가 들리는 귀가 열릴지어다. 들릴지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떨어질지어다. 질병 사라져라. 모든 질병이 사라질지어다. 저주는 끊어지고 병마는 물러가고 이 시간 그들 하나님 만난 복된 시간 될지어다. 하나님을 뜨겁게 만난 은혜가 있을지어다. 그들 하나님을 뜨겁게 만난 은혜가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권세가 넘치게 하시고 이 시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에서 오직 예수의 권세가 넘치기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들에게 그냥 보내시지 마시고 저들에게 능력을 입혀주시고 저주가 끊어지게 하시며 병마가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사람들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이미 저들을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권세가 넘쳐나게 하셔서 주의 말씀이 사람들에게 도와주시고 오직 예수의 은혜가 있게 하셔서 예수의 갈랄라 거도들로 거졌어 저들이 오늘 이 시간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이 물러갈지어다. 병마가 물러갈지어다. 오직 저주 끊어질지어다. 아픈 데가 그대로 치료받을지어다. 예수 이름 치료받을지어다. 능력이 임할지어다. 권능을 받을지어다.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은혜가 있을지어다. 어둠의 것을 싹 물러가라. 저주를 끊어질지어다. 예수님께 발랄라 칼랄라 칼랄라 라칼라가 다시 한번 주의 성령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이 능력을 다 기도해요. 이 시간 하나님의 기도의 은혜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앞에 하나님의 잘못하고 죄송한 것 모두 다 내려오세요. 오직 하나님 앞에 모두가 내려온 은혜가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정말 겸손하게 겸허하게 나는 죄인임을 고백합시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시다. 우리가 판단하고 정죄했던 모든 일들이 있을 것이다. 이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신분단장하고 신랑 맞을 준비를 합시다. 하나님의 모든 은혜가 여러분 삶에 나타날지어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 나타날지어다. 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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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같이 역사, 불같이 역사하여주세요. 불같이 역사하여주세요. 불같이 역사하여주세요. 불같이 역사하여주세요. 레세케 발라레 칼라레스 로 칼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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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에스 레칼레 칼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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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콜로레 콜로레 칼라레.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 찬양합시다. 주의 박수 치면서 찬양합시다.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평화 걱정 근심 찬양합시다. 소용없네 사랑의 주 내 갈길 인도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너 충만하네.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에게 멀고 오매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신 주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님 갈 내 모든 삶의 기쁨을 모든 질병이 사라지며 병마가 물러가고 저주가 끊어질지어다. 어둠의 것을 썩 물러가라. 흑암의 것은 썩 물러갈지어다. 재성과 악성은 썩 물러갈지어다. 모든 질병은 사라져라. 병마는 물러가라. 머리 아픈 자 그대로 치료되며 질병이 떠나가며 병마가 물러갈지어다. 그대로 치료되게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들을 그냥 보내지 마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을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큰 능력을 역사하셔서 저들을 만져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이 사라지게 하시며 모든 병마가 물러가게 하셔서 이제 하나님 강하게 만져주옵소서. 머리 아픈 자 있습니다. 그대로 치료받습니다. 질병이 사라지며 병마가 물러가며 어둠의 권세가 그대로 물러가고 하나님 그대로 치료하는 것입니다. 가슴 아프고 답답한 자 치료받습니다. 주의 삼자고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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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세케 파라로 와날 켈라레로서는 레켈레 칼라라와 살레란데 케 페레버레스 포라레 칼라사레 켈라바라라스 레켈레 우라베 사라 요칼라 오라베레스 펜델레 케스 셀레 칼라레 칼라세 라오스 베데베레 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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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파이 레노이 로와레 레켈라 칼라라 칼라라 칼라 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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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라와 살라 칼라라 칼라라라라라라 레올라스 레칼라 레스 레카파스 라오스. 하나님 저들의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이 그들이 임하게 하시고 모든 흑암의 권세를 사로잡힌 자 어둠의 권세 싹 물러가라. 그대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었죠. 오늘 여러분 불치병을 가져왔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불치병이 그대로 치료되며 질병이 물러가며 저주가 끊어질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두시지 않고 구원같이 내버려두지 않으며 그대로 사용하셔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불치병이어도 영적인 병이어도 하나님이 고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대로 만지실 것입니다. 아메 칼랄라 칼랄랄라 칼로도도 콜로랄랄랄라스 왜 칼라스 심장질환 그대로 치료받습니다. 영적인 모든 질병이 치료받습니다. 허리 아픈 거 모두 치료받습니다. 로스 레케파이 웨델라 레셀 레케르블라 페로아레스 라카에서 찾아갑시다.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 너의 가서 제자 삼으라. 나와 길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방언으로 찬양합니다. 방언으로. 주께서 저들에게 은혜를 주시며 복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들에게 임하게 하시고 저들의 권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정말로 색소폰 선교회와 연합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저들에게도 복을 주시고 천하만방의 나팔을 불 때마다 저주받은 귀신이 떠나가고 귀신이 물러가며 질병이 떠나가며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가정들도 보살펴 주시고 돌봐주시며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물질에 고난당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을 주시고 힘의 장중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자리 모든 자들이 그대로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되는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머리 아픈 자 치료될지어다. 가슴 아픈 자 회복될지어다. 성령이 충만한 은혜가 저들에게 있을지어다. 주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